안녕하세요.
유카탄 반도에서의 여섯째 날이 밝았습니다. 저희 메리다에서 이틀을 아주 잘 쉬었어요.
예.
쉬기도 하고 어, 여행도 잘하고. 일단은 들어와서 하루 저녁을 자고요. 그리고 어제는 어, 우리 어디 갔었지? 어제, 어제도 생각이 안 나.
어제는 유카탄 반도 마야 문명이 있었던 어, 욱스말이라는 데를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어, 메리다 시내 투어를 했습니다. 치첸이트사보다 훨씬 어, 더 규모가 있고 멋있더라고요.
규모도 넓은데 인원도 적었고 그러다 보니까 호객하는 사람들도 적다 보니까 우리가 스트레스도 덜 받고 더 찬찬히 돌아볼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유적, 유적지를 더 가까이에서 봤어요.
네,
어제는 치첸이사보다도. 어, 그래서 더 아마
네, 맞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서 램프로
현장감이 더 있었던 것 같겠죠?
오늘은 캄페체라는 어, 도시로 갈 겁니다. 거기는 캄페체 주라는, 여기는 유카탄 주인데 이제 캄페체 주라는 다른 주로 가서 그쪽에 어, 유네스코로 도시 전체가 유네스코로 지정되어 있는 도시래요.
램프로 우회전하세요.
그래서 그곳을 방문해서 하룻밤 자고 그다음 내일 다시 메리다로 올라올 예정입니다.
유네스코에 등재돼 있는 도시만 보는 게 아니고 마야 유적지가 있다면서요.
네, 거기가 이제 실제적으로 아무도 어, 많이 알려지지 않은 에드스나라는 그 지역인데 그 지역은 피라미드를 아직도 올라갈 수 있는 어, 그런 오픈된 장소래요. 오늘은 어, 피라미드를 한번 올라가 보려고 그쪽을 택해서 갑니다.
근데 거리가 좀 꽤 상당히 돼요. 그래서 두 시간 반 정도 운전해야 된다나?
네,
그러니까 하- 하루 종일 가서 보고 거기서 일단 자고 내일 주일날 아침에 일찍 떠나서 주일 예배는 다시 메리다에 와서 주일 예배를 드릴 예정입니다.
네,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어, 오늘 힘을 한번 내보시죠.
<laughs> 맞아. 제일 힘내야 될 거는 우리야.
네.
우리가 체력이 딸려 이제. 그래도 이틀간 메리다에서 잘 쉬었어요. 호텔도 가성비도 좋았고 뭐 침대도 편안했고 아침 포함된 호텔이어서 좀 덜 긴장했던 것 같아요. 다른 데서는 아침을 뭘 먹을까 그것부터 아침부터 걱정을 했어야 됐잖아요.
네,
네, 네. 되게 편안하게 잘 쉬었어요. 가장 좋았던 거는 가성비가 짱이었다는. 우리가 멕시코에 와서 좋아하게 된 아, 편의점 옥소입니다.
편의점이죠.
자기가 왜 좋아해?
라면이 있습니다. 시원한 냉커피가 있습니다.
냉커피가 아주 달달하고 맛있어요, 여기.
같이 갔다 올래요?
응, 같이 가야지.
네. 스타벅스하고 비슷한 맛의 그 커피가 있더라고요.
음,
발리나 먹을까? 클래식 먹으면 되겠죠? 클래식 카푸치노.
어제 먹어봤던 거잖아. 괜찮?
어제는 모카를 먹었어요. 뭐 다른 거
음. 물이 안 시원해서 시원한 물 하나 살까?
물 하나 사요?
응, 하나 사.
물 하나 살까요?
아니, 그냥 가, 가다가 가다 보면 또 있을 거야.
물은 저 안에 하나 있어.
땅콩 같은 거 하나 살까?
어, 많이?
여기 있어, 마니가. 근데 자기가 속이 좀 안 좋아서 사고 싶었으나 이거 이게 왠지 더 맛있을 것 같지 않아?
하나만 사자.
아니면 이거?
이게 더 싸네.
그래?
이게 두 개 사라.
한국처럼 이렇게 라면을 먹을 수가 있어요. 컵라면을.
안 열리는데? 잘 샀어요.
또 여행할 때 간식하면 nuts죠. 이 세 가지를 오늘 아침에 사봤는데 다 맛있어요. 가격은 얘가 제일 비싸요. 가격. 좀 비싸 보이죠? 어, 그리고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어, 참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맛은 제일 이게 나아요. 우리한테 익숙한 맛. 그리고 가격도 제일 저렴해요. 양도 제일 많아요. 이거 추천합니다. 강력 추천. 맛있어요, 이거. Golden Nuts. Bienvenidos al mundo maya.
아, 등치 먹잖아.
아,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무슨 공사를 뭘 많이 하나 봐요.
공사를 많이 하네.
텐트들 엄청 많이.
관광객 같이 보이는 차는 두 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세 대째.
여기 된다 그죠?
응. 아, 내려오자마자 아주 후끈하네. 더워 더워.
¿Cuánto cuesta?
에드스나 입장권 샀습니다. 어, 근데 입장권이 그림이 다 달라. 그죠?
예, 예.
응.
가격도 싸네요.
응. 아우, 여기 공사를 엄청 많이 하네. 예, entrance도 하고 bathroom도 하고 화장실도 하고 exhibition 하는 것도 한대요. 지금 엄청 크게 하네요. 에드스나 전체 map입니다. 엄청 빌딩들이 많네. 근데 저희가 오 층짜리도 있었다고? 그 당시? 아, 오 층 되지? 저 피라미드도 보면 그죠? 남편은 지금 다른 곳으로 혼자 갔습니다. 저기 남편 혼자 올라가고 있어요. <laughs> 와, <laughs> 올라가고 있어. 남편은.
남편은 꼭대기 올라가 있습니다. 꼭대기가 아니지. 여기 저기가 반절이에요. 반절. 와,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하늘 좀 봐. 하늘을 향한 계단 같아요. 하늘을 향한 계단. 이게 돌 하나로 깎아서 만든 게 아니구만. 돌들을 돌들을 접착해서 만들었어요. 이게 마야 문명 때 만들어진 걸 그대로 보존된 건가 이게? 와, <gasps> 저기가 오 층짜리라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색깔이 좀 다르죠?
응,
여기는 사람이 살았던 것처럼. 그죠?
응,
그러니까 저기 왕들 뭐 살았던, 실제 살았을 때도 신전이 아니라 살았던 집일 수도 있잖아요.
응,
저 앞에 가면 설명이 있어요. 한번 가보죠.
응. 여기도 이렇게.
공연장. 사람들이 요거는 그거잖아요. 관중석처럼 이렇게. 여기는 에드스나 마야 유적지입니다.
메인 피라미드 앞에 지금 광장에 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삼백육십 도로 쭉 돌아볼게요.
네.
네. 난 돌면 어지러워. 어. 저기 이제 뒤에 보이는 저기가 메인 피라미드예요. 아마 왕이 살았던 palace겠죠?
예. 네.
네, castillo. 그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네, 여기가 올라오는 문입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지금 삼 층 계단을 타고 올라왔어요. 삼 층 계단이라는 건 삼 층 광장을 에, 통과해서 올라온 맨 마지막 광장이에요.
통과해야 되는. 예. 관중석처럼 쭉 있네요.
네.
그렇죠. 있고.
여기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 계단을 올라갈 수 있었대요. 꼭대기까지. 근데 또 닫혔습니다.
가요?
네. 근데 저 설명돼 있는 판을 볼 수가 없어요. 햇빛이 반사돼 가지고 너무 얼굴이 뜨거워.
음.
까사 델라 루나.
한때 이렇게 무너져 있었었는데 지금 이렇게 새롭게 단장을 해가지고 됐대요.
아, 그랬구나.
예.
그러니까 이게 새롭게 단장된 게 마야 문명 때 세워진 게 아니어서 돌들을 막 서로 접착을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예.
한눈에 다 보여요? 어디 갔어? 한눈에 다 보여요? 들어왔습니다. 너무 멋있네요. 아우, 숨차.
밑에 광장은 다 보이고 여기가 광장 뭐 이렇게 뭐 공연이라든지 뭐든 퍼포먼스를 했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어. 와, 여기는
거대하죠, 그렇죠? 저 밑에 있는 사람들이 이 삼 층 저기 왕의 저거를 보려면 저 밑에서 볼 수는 있긴 하겠네요.
거대하네요, 진짜로. 응.
근데 거리가 있어가지고
응.
이 안으로 이 안으로 들어오는 것만 해도 엄청난 권력자들이 들어오겠죠. 아우, 진짜 오늘 열두 시 제일 더울 때 와가지고 이런 데 사는 마야 고대 마야인들은 참 비가 오는 게 참 중요했을 것 같아요.
응.
그렇죠?
그렇죠. 여기 물이 없으니까.
이렇게 더운데 그러니까 왕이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또 기우제를 드리고 사람을 인신제사를 드리고 해가지고서라도 비가 내리게 해서 그 권력을 유지하는 거.
어. 그러니까 마야인들은 물의 신을 섬겼잖아요.
네.
그래서 우물하고 신하고 연결을 지었대잖아요.
네. 네. 네.
핸드폰에 너무 열이 나가지고 핸드폰이 잠겨버렸어요. 그래서 참 아주 멋진 풍경들을 많이 못 담았네요. 그래서 그늘에서 핸드폰 식히고 있어요. 그런데 남편은 보채요. 빨리 보자고. 빨리 보고 싶어하는 이유가 빨리 더 많이 마야 문명을 익히고 싶어서 그러는 건지, 빨리 보고 나가고 싶은 건지.
아, 빨리 보고 나가고 싶어. 더워요. 뜨거워.
너무 더워 여기. 아우 정말. 또 관광객들이 저기.
이거 진짜 규모가 크네요, 여기도.
응. 그래도 솔찬히 관광객들이 오네요. 뜨문뜨문. 여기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규모가 제일 큰데 사람은 제일 적어요. 그리고 건축 양식들이
아마 초기 마야 문명이 시작됐을 때에 그런 양식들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음. 삼 세기 때 그거도 있다고 아까 저기 보니까 설명서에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세대를 거슬러 올라가면서 점점 차츰차츰 더 확장을 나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양식들이 되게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요.
그렇죠. 온전하게 반듯한 피라미드 형식만 있는 게 아니라 주거지도 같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망루 같은 이런 개념의 뭐 관중석도 이렇게 여러 군데 있고 막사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형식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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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단도 있고.
제단도 있고 또 여기 보면 제단이 이렇게 작은 제단도 있고요.
네. 음,
이거는 저 제단이 아주 작게 했는데 초기에 그 뭐 템플이었겠죠. 여기가 이제 이게 확장되면서 어, 저 저쪽하고 저쪽 사이는 아마 경기장일 거예요, 아마.
음, 음, 음.
그렇죠?
어, 여기 봐요. 이구아나. 엄청 징그러워. 엄청 커요. <gasps> 세상에. 너무 크죠? 사람이 가까이 가도 피하지도 않아. 와, 이거 봐. 아, 너무 징그럽다. 뱀하고 용하고 중간 단계인 것 같아요. 저 털 좀 봐. 저봐, 저봐. 그 안에도? 음,
네 개의 템플로 구성되어 있고 잘 보게 돼 있네요.
응. 그러니까 가운데 광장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 그 사면이 다.
네 개. 중앙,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북쪽에 북쪽에 메인 템플이 있으면 그다음에 여기 이거 하나 있죠?
응, 응.
그다음에 좌우로 또 저기
마야인들의 문양들이 여기. 왕족 이빨에 보석 박힌 게 보여.
어, 하나 봤어요.
와,
와, 최고였어, 최고였어. 일이 더울 수가 없어.
우리가 한 번 마야 유적지를 들어갈 때마다 아빌라산에 올라가는 거에 땀에 한 스무 배는 흘리는 것 같아요.
진짜 덥다. 어. 아,
와, 이거 어떻게 할 수 없다. 얼굴 봐봐, 이거 어떻게.
응, 대박이야.
너무,
아, 나 얼굴 그거죠.
응.
나 모자 쓴 대로 그래.
깜페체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사백 년 전에 여기 캐리비안 해적들이 많은데 그 해변 해적들한테 보조 보호를 하기 위해서 스페인 그 식민지에 어, 세워진 성벽이래요. 포트리스.
아, 저게. 네, 그래서,
예, 그래 캄페체 자체가 그래서 전부 다 유네스코에 등록돼 있대요. 방어도 저 앞에 쪽에도 방어벽이 있겠죠.
음,
오가 왼쪽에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성벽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 예쁘다.
예, 여기 사람들이 이제 밤에 이제 걸어 다니는가 봐요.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네. 옛날 식민지 했을 때 세워진 건물들. 큰 아티조 같아.
어, 너무 예쁘다, 여기.
그러네요.
응, 응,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돼 있대요. 이 마을 전체가.
응, 응,
아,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세계문화유산이니까 여기는 이제 전체적인 외형적인 거는 손을 못 대고 안에만 약간 리모델링 해가지고 쓸 수 있겠죠?
응, 응,
와, 너무 예쁘다, 그쵸?
응, 너무 예쁘다.
걸어다니면 너무 좋겠다. 근데 시원할지는 모르겠어요.
좀 회전하게 걸어 다녀야지. 지금 땡빛이어가지고. 아,
지금은 이제 일단 우리는 호텔 체크인을 못 해요. 세 시에 얼리 체크인을 해야 되는데 세 시에 체크인을 하, 하라고 돼 있더라고요.
응.
체크아웃은 열두 시고. 오, 여기 그럼 이제 밤에 이제 어 와서 구경해야 되겠어요.
오,
우리 호텔에서 이- 여기 그 해안가 가고 뭐 이렇게 그 저 성당도 있고 막 이렇게 걷는데 십 분 안에 다 되더라고요.
응, 응. 이게 스페인 점령 때 생겨진 집들이고 이러니까 스페인풍 식당들도 많이 있겠다. 그러면 해물 요리 많이 있지 않을까?
그러겠죠. 그렇게
바닷가기도 하고, 그죠?
그렇겠죠?
검색을 해볼까? 응,
그렇죠. 일단 바닷가 쪽으로 가가지고 차 세울 수 있는데 한번 보고 여기 세워놓으면 되긴 되겠네요.
응, 응. 응. 근데 걸어가야 되잖아, 땡볕에.
피자 지금. 와, 여기 근데 여기가 넓어요.
어, 엄청 넓네, 여기가.
좁지 않아. 사람이 엄청 많이 살았었나 봐요. 그렇죠, 이게?
응, 응,
아니 보통 이런 colonial 이런 거리가 있긴 하잖아요.
응, 응.
베네수엘라도 있고 아티스도 있는데 이 정도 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는 바닷가니까 항구하고 연결되어 있어서 훨씬 더 그때 당시에는 어, 사람 인구가 많이 살았나 봐요.
아, 왔다 갔다. 아,
메리다는 총독부가 있긴 있었어도 어, 내륙이잖아요.
내륙, 아, 내륙이라서 예.
그러니까 깜페체, 예, 파르케 깜페체. 와, 해변이다.
회전교차로에서 진출하세요. 육백 미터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
노트 배도 노트라는 배가
여기 백화점인가 봐.
깜페체. 와, 스시 롤 있다는데? 저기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스시롤에서?
갤러리아야.
응. 아, 저녁엔 사람들 엄청 많이 나와 있겠는데 여기?
그러겠죠?
응.
야구 경기장이에요, 이게 지금 뒤쪽에서. 앞쪽은 지나오고. 우리가 먹을 해물집입니다. 평점을 보고 찾아온 해물집입니다. 바다 바로 앞에 있어요. 아, 너무 뭐,
여기는 완전히 라가이랑 똑같군요, 느낌이.
음, view가 너무 멋있습니다.
예.
근데 view는 멋있는데 무지하게 덥습니다.
예, 여기, 여기 상태가 좋은지는 모르겠네.
<laughs> 아, 어떻게 해, 좀.
다 가져왔나 보네.
깜페체에서 먹는 해물 요리입니다. 아, 불안해가지고 여기 다 프리토로 일부러 시켰어요. 여러 가지 세비체 종류도 되게 많고 이러는데 왠지 불안해. 그래서 남편은, 그냥 남편은 늘 먹던 대로 어, 마리, 마리스코, 어, sopa de marisco.
불안하고요. 맛있지도 맛있진 않아요. 네, 우리 그 나갈할 게 맛있어요.
응, 한번 들어봐봐요. 새우가 얼마나 많은지.
새우는 많아요. 신선하겠죠?
응, 저 바다에서 잡은 거래. 맛있게 드세요.
네.
우리 해변가에서 해물 요리 먹고 숙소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깜페체 백팔십 하이웨이 아베뉴예요. 어, 바닷가 바로 옆에 이렇게 쭉 해변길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저녁에 여기 한번 나와볼 예정인데, 어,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지금 너무 피곤해요. 너무 뜨거웠어요. 오늘 땀을 정말 너무 많이 흘렸어요.
와, 더워, 너무 더워요. 그렇죠?
응, 너무 더워요. 아우, 상상을 할 수가 없어.
아, 진짜 까라카스, 까라카스 날씨가 진짜 좋은 거예요.
회전입니다.
그 예쁘기는 엄청 예뻐요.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여기 도시가 모던한 도시하고, 어, historical한 옛날 도시하고 이렇게 잘 섞여 있어요.
잘 섞여 있어요.
응.
여기 옛날에 있던 성벽이에요.
우회전입니다.
아, 이게,
이제 히도, historical 이제 도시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이게 성벽.
예.
아까 우리가 왔을 때 찍었던 거, 거기 성벽. 예. 이 안으로 들어가면 스페인 점령 시절에 지었던 건물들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어요.
예.
우리 호텔도 이, 이 historical 안에 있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그래서 비싸구나.
중앙에 있어요, 중앙.
어, 우리 호텔을 찾았습니다. 아, 나베간테. 오케이.
오, 안에 들어오니까 깨끗해. 안에 들어오니까 깨끗해. 시원해. 살 것 같아. 깜페체에서 너무 더워서 일찍 호텔을 체크인하고 좀 몸 좀 씻고 쉬고 있습니다. 이 도시가 옛날 스페인풍 도시다 보니까 <laughs> 우리 남편이 틀어놓은 음악 좀 보셔요. 어?
스페인 식민지 왔으니까 또 클래식을 좀 이탈리아 클래식을. 근데 이 Nessun dorma를 부르는 사람이 삼 대 테너인 어, 도, 플라시도 도밍고가 부르는 거예요. 그다음 스페인 사람이니까 비스무리하죠.
예. 아까는 김호중이 부른 거 틀어줬잖아요.
명 불렀던 사람들 다 할 거예요. 좀 있으면 파바로티도 나올 거예요.
아, 진짜?
네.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희가 지금 어, 저녁에 풍경을 보려고 저녁 일곱 시 반에 나왔는데 아직도 시작도 안 했어요. 그 사람들은 대개 한 아홉 시나 이렇게 준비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새벽까지 이렇게 막 번화한 거리를 이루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음, 예쁘다, 그죠? 거리. 응? 우리 엄청 기대하고 왔는데 내일이 마침 여기 멕시코 대통령 선거래요. 그래서 지금 가게들이 거의 안 열었어요.
우리만 걸어요.
<laughs> 아니, 사람들 걷고 있는데 아주 많이 걷지는 않고 일단 상점들이 많이 닫았어요.
거의 열지 않았네.
위험해서 그러나?
그러겠죠. 멕시코 선거는.
음. 그래도 조금은 나왔으니까 조금 걸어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식민지 때 예, 세워놨던 도시래요. 그 이 도시의 테두리가 다 해적들을 해서 막 방어하기 위해서 세워놓은.
요새 요새 Portuguese 보러 온 데가 여기 오십구 번 street인데요.
음.
여기서부터 저까지가 제일 번화하다 그러더라고요. 우리 호텔은 어디 있냐면
혹시 핫도그가 있어서 하나만 사봤습니다. 얼마야? 한국식 핫도그 하나에? 사 불?
사불요. 오천 원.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갑자기 저녁에 비가 쏟아져 가지고 저희 지금 길거리에 다니다가 아, 플라자 안에 있는 쉘터 같은 데 지금 들어와 있어요. 낮에 그렇게 더운 게 이 비가 이렇게 오려고 더웠나 봐요.
주일날 아침입니다. 아침 식사하려고 호텔에서 나왔어요. 우리가 원래 베네수엘라에 있으면 주일 아침 식사도 안 하는데 이렇게 여행하고 다니니까 아침 식사도 안 해.
그러네.
음.
우리 교회를 위해서 각자 자유롭게 기도하고.
아침입니다. 어제 그렇게 비가 와서 막 상점들도 다 닫고 그랬는데 오늘 아침에 또 이렇게 화창하네요.
네.
메리야, 우리 호텔 앞입니다. 사진을 찍어봅시다. 아, 이거 그렇게. 아니야, 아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되고.
지금 맨날 내가 자기 파란 것 좀 나오게. 파란 거 안 되는데? 아니, 일단은 유카탄반도에서의 여섯째 날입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주일 아침이에요. 그래서 지금 깜페
복장이 달라졌습니다.
사백 미터 앞에서 직진입니다.
<laughs> 맞아요. 깜페체에서 지금 메리다로 가고 있습니다. 깜페체가 너무 예쁘고 좋은데 어제 비도 오고 오늘 선거 때문에 어제 깜페체 시내를 다 둘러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움이 있어서 오늘 하루 더 머물었으면 참 좋겠는데, 아, 그런데 주일 예배 한인교회가 여기는 없고 메리다에 있어서 한인교회 참석하러 갑니다.
직진입니다.
두 시간 반 걸립니다.
<laughs> 저희가 이민 목회를 해보니까 방문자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예배 참석해 주는 게 얼마나 힘이 되고 이런 거를 너무 잘 아니까, 아, 여기에서 우리끼리 예배 드릴 수 있지만 아니면 현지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릴 수 있지만 좀 수고스럽더라도 두 시간 반을 운전해서, 어, 메리다에 가서 한인교회 예배를 참석하려고 합니다.
어, 앞에 보세요. 어, 오늘 대통령 선거 날이잖아요. 저는 무장한 경찰들이 혹시 무슨 사, 무슨 사건이 있을까 싶어서 이렇게 배치되는 것 같아요.
회전교차로에서 진출하세요. 육백 미터 앞에서
어제 우리가 두세 번 정도 검문을 당했잖아요.
네.
세계는 지금 뉴스를 보고 아, 오늘이 대통령 선거 있는 날이라 가지고 그래서 경비가 좀 더 삼엄한 것 같아요.
뭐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이 나라도 좋은 위정자가 뽑혔으면 좋겠네요.
나라 위정자가 잘 세워지는 건 중요하죠.
음.
어, 그런데 그 위정자가 잘 세워진다는 게 도대체 어떤 의미에서 잘 세워지는지 참 중요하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경제 먹고 잘 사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기 때문에 여기 멕시코 지금 대통령이 사실은 한쪽으로는 엄청 어, 저 지지를 많이 받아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지지를 받는 아주 그런 좋은 대통령이래요.
음.
근데 이 사람이 너무 또 유하게 갱단하고 어, 평화로운 협정을 통해서 일을 했기 때문에 여기 많은 갱단들이 더 많이 조직들이 생겼대요. 근데 우리는 성경적인 그냥 바른 위정자를 이야기하는데 성경에도 보면 아, 아합 왕이라든지 여로보암 이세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경제적으로 아주 뛰어났던 왕, 왕들이에요.
음. 응, 응, 응,
어, 왜 정치를 잘한 거죠, 사실은. 부국했고 또 다른 나라와 함께 협정을 하고 정복을 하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는 어, 그들의 삶들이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삶은 어, 바른 정치의 왕이라고 할 수 없다는 거죠.
음,
오늘날 어저께 우리가 마야 문명을 보면서 이야기했잖아요.
음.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채우기 위해서 이용해버리면 우리 기독교 오늘날 기독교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종교를 이용하고.
무장한 경찰차가 또 지나갑니다. 살벌하네요. 베네수엘라에서 자주 보는 건데 멕시코에서 안 보다가 보니까 또 그것도 좀 그러네요.
응.
한 대뿐 아니라 두 대도 지나가요.
어, 오. 근데 우리가 삶을 살아보면 어떤 지도자가 세워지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잘 느끼는데, 그런데 또 중요한 것은 지도자를 사람들이 만든다는 거예요. 어떤 지도자가 세워지든지 그 사람이 더 악해지도록 사람들이 만들고 선해지도록 사람들이 만드는 거예요. 부추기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기본적인 자질은 그 사람이 선해야 되고 그 사람이 정의감이 있어야 되는데 어, 본인만 정의감이 있다 생각하고 본인만 맞다고 생각하는 그런 독단적인 게 되면 큰 문제를 안게 되겠죠.
음, 음, 음.
어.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